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지금 3주차까지 했었고요. 이번 주차, 자, two word 동사를 알고 문장을 알자 부분이에요. 4주차 같은 경우는 동사가 어떤 거 있는지 여러분들 혹시 계획서에서는 보셨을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자, lecture 4는 go를 알고 나도 영어를 잘해보자 이런 겁니다. 사실 우리가 go는 많이 쓰죠. 근데 사실 go가 여러분 솔직히 어떤 뜻인지 알고 있을 거예요. 가다란 뜻도 있지만 우리가 뭐 I'm going to, 그러니까 be going to, 뭐 뭐 할 거다 랄 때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go to school, go to school 또는 뭐 go to church 이런 거는 뭐 문법책에서 기본적인 예문으로 많이 나오죠. 그런데 이 go도 다른 전치사들과 함께 쓰여서 뭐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본래 본인의 본인 <laughs> 본래 단어의 의미를 또 가져서 조금 더 확장해서 쓰이기도 하고 아주 다방면으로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go의 본래 의미가 좀 궁금하죠? 네, 그래서 어떤 건지 한번 제가 띄워볼게요. 가다. 근데 얘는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는 거니까 I will go. 근데 제가 지난번에 come 할 때 내가 그쪽으로 갈게 그러면 I will go there 이렇게 안 하죠. I'm coming 이렇게 또 말을 한단 말이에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러나 본래의 의미는 가다. 이쪽에서 저쪽으로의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문도 좀 한번 살펴볼게요. We went into the house. Into는 어디 어디 안으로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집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뜻이 되니까 원래 고유의 본래 의미가 쓰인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갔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자, they go shopping on Saturdays. 자, go ing 해서 정해진 표현들 많이 외우죠. 쇼핑하러 가다, go hiking, 하이킹하러 가다, go fishing, 낚시하러 가다, 뭐, go skiing, 스키 타러 가다. 그러니까 미국, 그러니까 뭐, 원어, 영어를 사용하는 원어민들이 특히 그들의 일상에 맞춰서 언어가 발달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 같은 경우는 go skiing, 그 다음에 go skating, 이게 이렇게 일상화되어 있진 않아요. 근데 그들은 일상화되어 있는 거다 보니까 좀 go ing 표현을 통해서 daily life를 통해서 하는 activity들을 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제가 on하고 Saturday에 s를 붙여놓은 거는 on하고 요일이 나오고 그 요일 뒤에 s가 붙으면 어때요, 여러분? 복수의 느낌이 나죠? 그러니까 한 주, 어느 특정한 주 한 주에 가는 게 아니라 매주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요일마다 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쇼핑을 토요일마다 간다? 저도 토요일마다 쇼핑을 갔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때 go도 마찬가지로 어디 어디 간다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거. 가장 go의 대표적인, 그러니까 go의 가장 대표적인 표현, 의미가 그래, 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어떤 것들이 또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먼저 go 사용의 범위를 제가 이제 코퍼스에서 봤어요. 사실은 TV하고 movie가 가장 많기는 해요. 그리고 얘는 academic은 좀 적네요. 그쵸? 그리고 spoken에서도 많이 쓰. Spoken은 이제 말하는 건 거죠. 그래서 거기서도 많이 쓰이고 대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이는 걸로 나옵니다. 자, 제가 지금 Real Life with Go인데, 자, 요거는 일종의 이제 광고에서 제가 좀 캡처를 했는데요. 자, Go Wild. 일단 이렇게 일상에서도 go가 참 많이 쓰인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사실 뭐 제 생각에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잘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미지화 시킨 건데, 자, go wild는요. 자, wild 하면 뭐죠? 거친, 야생의 뭐 이런 뜻인데 지금 여기 보니까 오, 순록이라고 해야 되나? 뭐 사슴 같은 그림도 있죠. 네, 이게 이제 헌팅에 관련된 이제 광고 같은 거였는데, go wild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go wild 하게 되면 wild 하면 야생의 뭐 광란의 뭐 이런 뜻이 있는데 go wild 하면은 뭐뭇에 열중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사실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동사 플러스 전치사인데 여기는 지금 wild는 전치사는 아니지만 어디 어디에 열중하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의미가 그래서 뭐 go wild hunting 그러면 사냥에 열중하다, go wild fishing 뭐 낚시에 열중하다 이런 식의 의미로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real life with go에서는 이런 걸 한번 좀 뽑아봤고요. 자, 여러분 잘 듣고 계시죠? 자, 항상 통하는 거 전치사. 지금, 자, 여러분 눈치채셨어요? 제가 이 go라는 거, 그러니까 동사를 여기에 쓰고 난 다음에 전치사는 바꾸지 않을 거라고 말했죠. 기억나십니까? 네, 거기에 보면은 이 전치사들은 그대로 다 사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앞에 있는 동사만 가지고 바꿔지는데, 정말, 그러면서 다른 뜻을 갖는 것들이에요. 자, 그럼 우리도 여기서 오늘 또 한번 세 개 단어만 골라보도록 하죠. 세 개의 동사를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뜻도 알 수 있는지. 만약에 내가 뜻을 모르면 그냥 내가 맞춰보고 싶을 것끼리 한번 세트로 pair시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1, 2, 3. 생각해냈어요? 네, 저는요, go back, go over, 그 다음에 go off. 왜 그랬냐고요? 그냥 눈에 보여서요. <laughs> 제 그 단어 세 개가 눈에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요것들도 뜻을 어떻게 갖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니까 와, go on, go back, go on, went on이죠. 시작 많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go back, go down, 또 go up, 또 out이 나왔고요. go through, 그 다음에 go over. 저 go over 골랐는데, 그쵸? 자, 그 다음에 go back. 저 go back 됐고요. 근데 goes, 3인칭 단수. 지금 여기 끝까지 다 놓고 보면은 다 전치사가 어때요? 앞에서 봤던 on, 뭐, back, 뭐 이런 거, off, in, 이런 것들을 벗어나지 않고 계속 앞에 뭐만 바뀌어요? 시제.
시제와 그 다음에 주어에 따라서 쓰이는 것만 지금 바뀌고 있어요. 그 사실은 생각해보면 스펠링이 어려운 게 아니라 그 의미를 구별하는 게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걸 좀 반복적으로 한 번씩 좀 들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뭐 언젠간 되겠죠. 그래봤자 영어인데, 그쵸? 네. 자, 주요 go 전치사인데요. 요청 이제 뽑아본 게 이거예요. Go on, go back. 자, 여러분 지금 그냥 화면만 보고 계시나요? 아니면 제가 지금 말하는 거 읽고 있나요? 같이 따라 읽어주세요. 같이 따라 읽어주세요. 자, 다시 갑니다. Go on부터. Go on, go back, go out, go down, go up, go in, go over, go off, 그 다음에 go around. 자, go around하고 go about은 같은 의미여서 제가 같이 괄호를 넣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표현들을 이제 배우시게 될 건데요. 자, 의미들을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타이타닉 하니까 지난주차 우리 타이타닉의 명대사이면서 우리가 배우려고 했던 come 플러스 전치사 표현 중에 대표적인 대명대사가 있죠. 뭡니까? Come back, come back, 그쵸? 돌아와, come back. 그렇게 되는 거였는데, 자, 제가 오늘 또 왜 타이타닉을 했냐면, 지금 보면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하고 지금 케이트 윈슬릿하고 지금 있는 장면에 요 셀린디온이라고 하는 가수는 왜 나왔을까요? 자, 여러분, 타이타닉의 유명한 OST가 바로 뭡니까? My Heart Will Go On이에요. 아, 저희는 이게 노래를 이렇게 인용할 때마다 아쉬운 게 제가 노래를 좀 잘하면 이렇게 한 곡조라도 불러줄 텐데 이게 제가 음치라서 제가 노래를 불렀더니 예전에 무역회사 다닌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직원들끼리 이제 회식을 가면서 노래를 부르라고 돌아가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아우, 저 너무너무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끝까지 안 부르겠다고 했어요. 왜? 내가 노래 못하는 거 알거든요. <laughs> 그래서 끝까지 안 하겠다고 했다가 결국 마지막에 했어요. 그랬더니 아, 이사님 왈. 근데 이제 제가 그 무역회사에서 해외 영업을 담당하다 보니까 이제 바이어들이라든가 이제 이렇게 외국 이제 고객들 사이에서는 제가 이제 그 잉그리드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하는 말이 "잉그리드, 너는 어디 가서 누가 끝까지 노래를 권하더라도 끝까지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제가 그냥 그때 그 충격에 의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을 보면 제가 굉장히 부럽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정말 아쉬워요. 팝송을 통해서도 영어를 재밌게 볼 수 있거든요. 뭐 기본적인 표현들을. 아, 그러면 좀 노래도 좀 불러가면서 재밌게 하고 싶은데 노래를 못하니까. 네. 자, 그래서 아무튼 셀린디옹의 노래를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My heart will go on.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heart는 심장인데 심장으로 해석하면 안 되고 뭘로 해석해야 될까요? 마음으로 해석해야 돼요. 그러면 내 마음이 끝나는 걸까요? 계속 가는 걸까요? 영화를 연상시켜 보면은 계속 가야 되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이 go on의 의미를 충분히 아셨을 거예요.
자, 요거는 Selling Sunset이라 해서 이제 미국 드라마인데 그 드라마에 나오는 이제 장면을 제가 하나 좀 뽑았습니다. 그래서 and then we will go over some more specific listings. 자, 여러분, more specific이니까 좀 더 자세하게 그 listing을 갖다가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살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그냥 지나칠까요? 그쵸. 전체적으로 이렇게 훑어보면서 살펴보겠죠. 그래서 go over는 살펴보는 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DeMarcus Family Rules를 해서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미국 드라마의 이제 시트콤 같은 코미디인데, 가족 코미디인데 We are gonna go inside. We have a ton of go over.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아, 여기 참 재밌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A ton to go over. 자, 살펴볼 것들이 a ton이니까 뭡니까? 엄청 우리 여러분 그 트럭 같은 경우도 1톤 트럭 하면 엄청 큰 공사 차량이잖아요. 그만큼 살펴볼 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면은 여기에 이제 살펴볼 게 너무너무 많아 라고 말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그 go over가 살펴보다는 뜻이라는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요건 두 개 다 넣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도 충분히 아, 이렇게 많이 쓰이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게 여러분 내가 볼게 그러면 I will look at it. 그렇게 되면 내가 한번 볼게요. look at은 살펴본다는 의미보다 그냥 이렇게 보는 거에 포커스가 있는 거예요. 보는 동작인 거예요. 근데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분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유명한, 아, 이거 프렌즈는 유명하죠. 오래되긴 했어도. 자, real life go 전치사. 지금 이게 뭐냐면, 이게 프렌즈에 나오는 친구들이 모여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지금 이제 A라는 여성분이 There's nothing to tell. 말할 거 아무것도 없어. It's just the guy I work with. 내가 함께 일하는 사람일 뿐이야. 라고 했더니 이제 B가 뭐라고 했냐면 come on 이렇게 했어요. Come on. 제가 뭐라 그랬어요? 덤벼. 아니면 아, 참, 야. 이렇게, 자, 이렇게 할 때, come on. 이게 뭐예요, 이게? 그냥 일할 사람 뿐이야. 라고 했더니, come on. 야, 야, 아, 야. 이렇게 하면서, you want to go, going out with the guy. 자, 여기서 go out은 나가다란 뜻인데, with를 쓰게 되면, 그 the guy, 그러니까 남자친구, 남자랑 같이 나가려고 했잖아. 그 얘기는 다시 말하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 데이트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연애하다, 데이트하다. 그래서 너 데이트하고 싶어 했잖아. 너 연애하고 싶어 했잖아. 즉 남자를 만나고 싶어 했잖아. 이런 의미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go out 또 있죠. 지금 보니까 즐겁게 식사를 하고 있단 말이죠. 자, cities where people go out to eat all the time. 그러면 내내 to eat이니까 먹기 위해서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먹기 위해서 나간 사람들로 가득 찬 도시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 go out은 나가다. 자, go out이 나가다라는 뜻은 맞는데 뒤에 뭐가 오냐에 따라서 조금씩 의미가 달라지죠. With를 쓰게 되면은 누구누구 함께 데이트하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go out to eat 하면은 먹으려고 나간 거고요. Go out to meet 하게 되면 만나려고 나간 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지금 보면 굉장히 지금 여러분 어때요? 페르시아 시인이에요. 루미라고 하는 분인데 제가 이분에 대해서 좀 사전 조사를 좀 했죠. 왜냐하면 제가 이분의 그 명언 문구들이나 이런 것들이 좋은 게 좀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자세히 보다 보니까 또 저는 아직 읽을 기회는 없었는데 어떤 분은 이분 시를 읽었는데 시인이에요. 사실 이분이 어떤 시인이냐면 페르시아의 신비주의 시인이면서 이슬람의 법학자인데 이분의 시를 읽은 분이 그러더라고요. 너무 시가 좋다고 저보고 기회가 되면 한번 읽어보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저도 이 강의가 끝나면 한번 읽어볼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분이 했던 말 중에 자, 지금 보면 빨간색으로 제가 해놓은 게 뭡니까? Go back이죠? 자, the breeze at dawn has secrets to tell you. Don't go back to sleep. 참 이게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에 산 바람은, 이 breeze가 뭡니까? 산들바람이잖아요. 부드러운 바람이 당신에게 비밀을 말해줄 거래요. 아, 자, 그래서 여기는 뭐냐면 당신에게 말할 비밀을 갖고 있다. 즉, 당신에게 비밀을 말해주겠죠. 그래서 don't go back to sleep. 뭡니까? 잠자리로 자러 자기 위해서 되돌아가지 마라. Go back 뭐예요? 그러면 이제 되돌아가는 거 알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뭡니까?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돌아가지 말라는 얘기는 일찍 부지런하게 눈을 떴으면 그거를 활동하고 즐겨라 라는 의미가 되겠죠. 아, 자, 이제 매칭 한번 해볼까요? 화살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지금 어떻게 할까요? 되돌아가는 느낌이죠? 네. 그래서 요거는 go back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go back. 그래서 아까 거기서는 don't go back to sleep 이렇게 들어갈 때 쓸 수 있겠죠. 자, 지금 뭡니까? 가수 퀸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이 이 퀸의 노래 중에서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The Show Must Go On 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자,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제목을. The Show Must Go On. 자, 그럼 답 나왔네. 뭐예요? 퀸을 연상하면 이 go on을 연상해 주시고 go on이 계속하다. My heart will go on 있었죠? 셀린디옹의 노래처럼. 자, 나의 마음은 계속될 거고요. The show must go on. 쇼는 계속 되어져야 해요. 자, 요거는 그 퀸의 그 멤버였던 보컬이었던 보컬 그 싱어였던 그 프레드 머큐리가 죽고 나서 발매가 됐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게 그쪽 그 프레드 머큐리 노래 중에서는 아주 그냥 그 뭐랄까요? 이게 제가 메모해놨는데 불멸의 명곡이라고 하네요. 왜? 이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죽고 나서 발매가 됐기 때문에. 근데 퀸은 저는 지금도 아직도 들어요. 차에서도 듣고, 여러분들은 뭐 진짜 태어나기도 전이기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진짜 이 노래는 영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응용 예문 하나 할까요? Queen's songs, 그쵸? Will go on. 퀸의 노래는 계속된다. 이렇게 말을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렇게 배운 문장을 이렇게 자꾸 응용해 보는 건데 그냥 응용하지 말고요. 일상에다 적용해서 응용을 하세요. 그러면 훨씬 더 잘 기억이 날 겁니다.
아, 지금 꼬맹이 둘이서 뭔가 힘들게 막 가고 있죠? 지금 얘는 어디 나갈 것 같아. 지금 잔뜩 쌌어, 지금. 그쵸? 네. 자, 이게 뭐냐면 go out이 되는 걸로 제가 의미를 했어요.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어딘가 지금 막 애들이 나가고 있는 거 들고 가는 게 바로 go out이 되는 거죠. 아까 말한 거 go out with the guy 또는 뭐 있었어요? Go out to eat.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out 자체가 원래 밖으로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아, 이게 예쁜 파란색에서 물방울이 똑똑 떨어지죠. 똑똑. 자, 제가 강조했던 전치사 중에서 위에서 아래로가 있었어요. 기억나는 분? 위에서 아래로. 아, 제가 지금 여러분 볼 수는 없지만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뭡니까? Down이죠. 위에서 아래로. 그러면 얘가 물방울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go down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go out과 go down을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지금 뭔가 아, 지금 이제 막 그 여기 빙산 비슷한 곳으로 막 올라가고 있어요. 아래에서 위로. 뭡니까? 그렇죠. Up이죠. 아래에서 위로. 자, 여러분 제 얘기 잘 듣고 계시죠? 우리 사실 이거 수업 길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잠깐씩만 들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go up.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그래서 go up은 올라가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사이클 경기를 지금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요거는 go on일까요? Go in일까요? 근데 네, 제가 아까 go on의 경우에는 벌써 두 개나 노래 가지고 제가 이미지 제시를 드렸죠. 뭐였어요? My heart will go on. 그 다음에 The show must go on. 그러니까 계속 되는 거였죠. 그래서 제가 예문 또 하나 드린 게 뭐였어요? Queen's Songs, 그쵸? 그 퀸 그룹의 Queen's Songs will go on. 그 노래는 계속될 거다. 이런 뜻이란 말이죠. 그쵸? 또 바꿔볼까요? My teaching will go on. 제 가르침은 계속될 겁니다. 이렇게 말할 때 쓸 수 있어요. 그럼 얘는 여기에 go on이 안 어울려요. 자, 그럼 뭡니까? Go in을 제가 의도한 거예요. 자, go up은 이거고요. Go in을 의도한 건데, 근데 in은 안에, 어디 어디 안에라는 의미가 있단 말이죠. 근데 안으로라는 의미는 없어요. 그냥 어디 어디 에란, 어디 어디 안에라는 의미가 있는데 go in하고 같이 쓰이게 되면은 바로 자, 우리가 이렇게 경기에 보통 뭐라고 얘기하죠? 참가한다라고 말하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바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참가하다. 그래서 go in은 어디 어디 안으로, 가장 기본적인 거는 go in이에요. I went in the house. 뭐 나는 건물 안에 갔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지만 가장 그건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뭐냐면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라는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다음 제가 그 Selling Sunset이라는 것과 The Marcus Family Rules라는 그거 그 미국 드라마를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살펴본다라고 했던 거 생각나세요? 네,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 사람들이 뭔가를 살펴보고 있죠. Go over. 자, 여러분, over는요, 이렇게 전체에 걸치는 느낌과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를 넘어가서 이렇게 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전체적인 거 훑어본다는 느낌으로 해서 go over를 쓰시면 되는 거고요. 오, 아까 자, 이거 뭐예요, 이거? 와, bomb. 폭탄인데 얘가 지금 폭발했어요. 자, 그러면 go off는 뭡니까? 바로 off는 떨어져서 나간 거니까 여기서부터 떨어져서 나가서 뭐가 되냐면 off. 그래서 go off 하면 떨어지다. 아니, 뭐지? <laughs> 떨어지다가 아니라 go off는 뭐가 되냐면 여기서 폭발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폭발해서 이렇게 돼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go down은 아까 했었죠? 그래서 물방울 이렇게 떨어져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게 있었죠. 이건 뭘까요? 피자 맛있겠죠? 자, 그런데 피자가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조각, 여섯 조각, 일곱 조각, 여덟 조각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사람이 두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여덟 조각이면 몇 사람이 돌아갈까요? 몇 조각 돌아갈까요? 네 조각 돌아가죠. 자, 그래서 이렇게 네 조각, 이렇게 네 조각. 자, 이거는 여러분 드시고요. 이거는 제가 먹겠어요. 왜 제가 오른쪽 거 먹을까요? 이쪽에 한 입 먹었잖아, 누가. <laughs> 그래서 이렇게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말한 거에서, 아, 그리고 이쪽에 지금 맥주가 있네요. 자, 이것도 제 거. 그러면 go 뭘까요? 이게 지금 동그랗죠? Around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go around 하게 되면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돌아간다. 그래서 배정이 되다. 누구누구 몇 개씩 돌아갈까? 두 개씩 돌아갈까? 세 개씩 돌아갈까? 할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 go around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뭐 어렵지 않게 잘 하고 계시죠? 네. 자, 이번에는 제가 좀 바꿔서 fill in the blank예요. 자, is there enough pizza to 돌아갈 만큼 피자가 충분한가요? 그래서 돌아가다 아까 했었죠. 뭐 했어? 금방 했어, 금방. 그래서 제가 한 입 베어 물지 않고 맥주 먹은 부분 제가 가져가겠다 그랬습니다. 자, 뭡니까? Go around. 아, 이쪽 하나 크게 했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돌아갈 피자가 충분한 피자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뭐, 네 명이서 먹으면 두 개씩 돌아가니까 좀 덜 충분하고요. 그리고 두 명이서 네 조각씩 먹으면 그거는 충분하겠죠. 그래서 is there enough pizza to go around? 이렇게 들어가죠. 여러분, 이 문장도 제가 되도록이면 여러분이 좀 익숙한 문장이 좋겠고 그 다음에 좀 외웠으면 하는 마음에서 스펠링 외우는 게 아니라 사실 이런 정도는 충분히 외울 수 있잖아요. 그쵸? Is there enough pizza to go around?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만두. 저 만두 좋아하거든요. Is there enough 만두 to go around? 만두가 돌아갈 만큼 충분히 되나요? 왜냐면 만두는 개수대로 먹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are you planning to? 자, plan to는 뭐뭐 할 계획을 하다란 뜻인데 진행형을 물어서 확실한 걸 물어보는 거예요. Are you planning to for the race? 아, 자, race 경기에 참가다야. 참가. 참가니까 뭐죠? Take part in 이런 거 말고 금방 했던 거. Go in. 그렇죠. 경기에, 그쵸? 경기를 위해서 참가할 계획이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Are you planning to go in for the race? 자, go in for the race. 그래서 경기에 참가할 계획이니? 이렇게 물어볼 때 쓸 수 있어요. 아이고, 이게 넘어가야 되는데 안 찾아져서. <laughs> 자, bomb is, 제가 이미지하고 맞는 문장을 좀 골라봤는데, 저 the bomb is likely to, be likely to는 뭐뭐일 것 같다란 뜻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동사 이제 쓰면 되는데, 터지다, 폭탄이 터지다, 폭발하다. 이게 뭐였습니까? 아까? Go off였죠. 네. 그래서 이렇게 the bomb is likely to go off. 그러면 이 문장을 보고 아까 그 그림을 연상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 정리 한번 할게요. Go on, 계속하다. 그래서 제가 드렸던 예문 중에서, 예문이라기보다는 real life with go 플러스 전치사 부분에 뭐 있었어요? 첫 번째. 그렇죠. 셀린디옹의 My heart will go on. 그래서 내 마음이 계속될 겁니다. 이해되죠? 그렇게 되면. 그리고 또 퀸의 노래 중에서 프레드 머큐리가 남겼던 명곡 뭐였습니까? 바로 The show must go on. 그리고 이렇게 뭔가 계속 된다라고 얘기를 할 때 뭐를 쓴다고요? 바로 이 go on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하다. 그리고 go back은 되돌아가다란 뜻이에요. Go back. 되돌아가다. 그래서 제가 루미라고 하는 시인의 노래를 가지고, 그 루미라고 하는 시인의 그 시귀 중, 명언 중에서 뭐 있었습니까? The breeze, 그쵸? At dawn has secrets to tell you. Don't go back to sleep. 외웠어요, 저. 저 여러분한테 설명하다 보니까 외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 말할 때 teaching is learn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몇 번 자꾸 말하면 외워지거든요. 자, 다시 볼게요. The breeze at dawn has secrets to tell you. Don't go back to sleep. 와, 외웠죠? 자, 이렇게 go back, 되돌아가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Go out 하면은 나가다. 그래서 go out to eat도 있었고, 그 다음에 go out with the guy라는 그 Friends라고 하는 그 드라마에서 가져온 것도 있었고, 꼬맹이들이 물건 갖고 나가는 것도 있었죠. 그래서 go out 하면 나가다. Go down은 내려가다. 위에서 아래로 가되는 거고, go up은 뭐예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 등반하는 사람들 그림 있었죠? 네.
Go in. 자, 참가하다 라는 뜻으로 해서 제가 레이스에 참가하는 사람, 사이클 경기에 참가하는 사람들 사진 보여드렸죠? 자, 그걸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면 되고요. Go over는, over는 전체를 좀 걸치는 느낌이니까 살펴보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 go off 뭔가 터지다, 폭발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더 첨가를 했다면 잠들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요거 하나만이라도 잘 기억해 두시면 많이 real life에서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늘 real life with 뭐 go 플러스 전치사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real life를 그 영어권의 real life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거를 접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다양하게 공부를 하면서 책도 보고 영화를 보고 뭐 드라마도 보고 그 다음에 뭐 인터넷 사이트도 좀 보면서 우리가 거기 아, 이런 표현들이 익숙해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go around는 배정이 돌아가는 거예요. 어떤 어떠한 배정이 돌아가다. 그러니까 피자 조각이 있었죠? 8조각이 두 사람에게는 두 개씩, 아, 네 개씩 배정이 되고 세 사람일 때는 참 곤란한데요, 이거. 그쵸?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알아두시면 go 플러스 전치사는 얼마든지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주차도 여러분 go를 알고 나도 문장을 잘 알자. 잘 하셨죠? 수고하셨습니다.